어, 캐나다 너 일로 와, 일로 일로. 어, 한 번만 더. 너 어디 나라 사람이라고? 어디 나라 사람이야? 부모, 너 일로 와. <laughs> 자, 일단 여기를 이렇게 만나주고. 아, 그러니까 얘도 있었구나. 이 검은색 여기도. 어, 여기도 혼자니? 여기 또 누구랑 왔니? 어? 나, 남자친구? 네, 헤어지세요. 네, 아까도 말했지만. 네. <laughs> 그래서 남친 어디 아, 아파요? 멀쩡하지? 그지? 사지 멀쩡하죠? 어, 그죠? 헤어지세요. 네. <laughs> 아, 어, 우리 이모 머리 다 풀리셨네. 이제 산발이 다 되셨네. <laughs> 지금. 네, 다음에 맞는 거 한번 찾아보세요. 아, 이거 나이 들수록 이게 타기 너무 힘들어요. 이게 지금. <laughs> 아니, 근데 지금 어, 누나보다 동생이 더 힘들어 보이는 것 같은데 지금. <laughs> 아니, 도대체 이거 누가 타자고 한 거야? 이거 누가 타자고 한 거야 지금? <laughs> 어, 이럴 거면 그냥 떨어져요. 일로 와요 그냥. 어, 그냥 일로 떨어져요. 어차피 동생도 힘들어서 못 잡아주는데. 아, 야, 동생, 아니 동생이 떨어지면 어떡해. <laughs> 아니, 둘 다 말뚝박기 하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거 지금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는 엉덩이가 섹시한 사람입니다. 네. 이 사람들이 갑자기 여기 와서 엉덩이를 지금 다 내밀고 있어 지금. 야, 옆에 지금 아가씨 어 지금 부담스러워서 고개 돌렸구만 지금. 네. <laughs> 야, 그러게 너는 걔네 데이트하는데 뭐하러 올라와서 남친이랑 밑에 있지. 이거 부담스러워 죽겠는데. <laughs> 자, 여기까지 만나주고 잠깐 좀 쉬는 시간 드릴게요. 네, 어깨 한 번씩 돌리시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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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째려봤어, 또 째려봤어. <laughs> 말했죠? 이거 백 퍼센트 수동이라고요. 제 맘대로라고요. 네. 또 째려보실 거예요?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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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머리 넘겨. 아, 그치, 그치, 그치. <laughs> 네, 좀 쉬세요, 앉아서. 네, 어깨 좀 돌리고 손에 땀 좀 닦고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 남자친구는 어디 있어? 여기 남자친구 어디 있어? 어디? 누가 남친? 아, 흰색? 체크만. 어? 쓰레기. <laughs> 어, 여친 힘들어 죽겠는데 혼자 마실 거 마시고 있어. <laughs> 정말 다섯 명이서 온 거예요? 아니? 어? 다섯 명? 일곱 명? 남친 오른쪽에 있는 남자가 깍두기인가요? 남친, 남친 오른쪽에 있는 남자가 깍두기인가? 아, 아.
어, 자기인 거 아는 거 같은데? <laughs> 어, 왜 따라왔지? 아, <laughs> 지, 직장인인가요, 다들? 다들 직장인? 내일 출근해요? 어? 아, 내일 출근 안 해? 야, 깍두기 진짜 눈치 없다. 내일 다들 출근 안 한다는데. <laughs> 자, 밑에 탑승하실 분들 계시면 운전실 쪽 올라오시고요. 이렇게 한번 시원하게 가야 되니까. 가자, 우리 캐나다. <laughs> 아, 아, 저기 누님이 좀 또 쭉 째려보시겠다. 어, 어, 알았어요, 알았어. 살살 할게요. 아, 아, 저 캐나다 자리를 바꿔줘야 되나. 아, 이 캐나다 좀 세게 튀겨야 되는데. 아, 아, 어, 어, 여자친구 치마, 치마, 치마. 어, 치마, 치마, 치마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, 그리고 남자친구 바지 오므려. 어, 다리, 다리 오므려. 어, 다리 오므려. <laughs> 아, 얘네 둘 다 손 많이 가네. 아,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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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친, 어, 어딜 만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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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아우, 재수없어. 아우, 진짜. <laughs> 어, 저 밑에 깍두기는 왜 따라왔을까? 아우, 진짜. <laughs> 이렇게 분위기도 좋은데. 아, 그치. <laughs> 넘어가서 우리 여기 커플도 좀 만나야 되니까. 여기도 뭐 여자친구 좀 잡아주고 그래야 되지 않나요? 우리 여기 커플? 우리 반바지 커플? 여기, 여기도 좀 여자친구 뭐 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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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다리는 벌리지 마. 반바지 입고는 벌리는 거 아니야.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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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<laughs> 아니, 손 잡아주면 되잖아. 손으로, 손으로. 어, 오른손 놔봐요, 오른손. 오른손, 어, 그치, 그치, 그치. 어, 그치, 그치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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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. <laughs> 저희 남편분 너무 부러워하시는 거 아니에요? 이제 저럴 때는 지나셨잖아요. 네, 그만, 어, 그만 부러워하세요. 네, 이미 늦, 지났어요. 늦었어요. 끝났어요. <laughs> 아, 나 이 캐나다를 죽여버려야 되는데 옆에 여기 이모님 때문에 여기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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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 또 째려봐요, 왜? 아, 이모님 맞지? <laughs> 어, 어, 어? <laughs> 알았어요. 삼십 대예요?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요, 이모지, 그러면. <laughs> 어, 사십 대면 이모지. 이제 누구한테 가도 이모님인데. <laughs> 어, 야, 캐나다 너 몇 살이야? 스물여섯, 스물여섯 살. 그럼 너한테 저 누나야, 이모야? 사십 대야. 누나야, 이모야? 어, 그게 <laughs> 봐봐. 봐봐요. 쟤도 말 못하잖아 지금. <laughs> 어, 야, 빠, 아, 정확하게 얘기해봐. 네가 얘기해봐. 누나야, 이모야? 어? 아, 적을 더 만들고 싶지 않다고? <laughs> 어, 한마디로 그냥 이모래요. 네, 그냥 이모래요. <laughs> 너 이제 내려가면 큰일 났다. 어. 야, 형, 형은 여기 있을 건데, 어, 저 이모는 내려가실 거거든. 어, 아, 뭘 여기로 올라와, 올라오긴 집에 가 그냥. <laughs> 아, 쟤 집 캐나다지? 아, 이제. <laughs> 아, 어쨌든 여기 두 분도 빨리 어, 정하세요. 어, 무슨 사이인지 빨리 정하셔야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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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닌 것 같아요. 왜, 왜, 어, 왜, 아니, 왜. 죄송한데 남자분 더 아까우세요. 아, 아, 어, 또 째려보다. <laughs> 야, 봐봐요. 우리 형아 여기 스타일도 얼마나 좋아요. 어, 봐봐. 어. 어, 어. 근데 우리 누나는 지금 어, 알았어요. 아, 누나가 아니지. 아, 어, 아 나한테 누나인데 얘한테 이모래. 어, 그래. <laughs> 어, 우리 형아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 아니에요? 아. <laughs> 자, 우리 여기 커플도 좀 만나야 되니까 우리 여기도 남자친구가 멋있는 모습 한번 보여줘야지. 어, 우리 핑, 핑크색? 어, 어 핑크색. 너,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, 그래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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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네가 잡아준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야, 잠깐만, 저 팔에 뭐야? 저거 뱀 뭐야? 야, 저거 뭐야? 야, 뱀, 야. <laughs> 야, 너 큰일 났다. 이제 잡아먹히게 생겼다, 너 이제. <laughs> 오, 야, 아주 그냥. 지금 그냥. <laughs> 어, 야, 미국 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 야. <laughs> 그래, 마음껏 봐. 어차피 어, 너 성인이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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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무 살 넘었지? 마, 어, 마, 뭘 맞춰봐 빨리. 그냥 보든지 말든지 해. 그냥. 어, 저 여친 봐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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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마음껏 해. 아유, 그래. 돈 내고 타는데 뭐 니들끼리 알아서 하는 거지 뭐. <laughs> 난 지금 어떻게 행복해요? 아, 행복해? 아유, 그래? <laughs> 혹시 누나, 누나예요? 누나? 나이로는? 아니야? 그럼 동갑이. 아, 너가 오빠야? <laughs> 야, 이거 아니잖아. 야, 다시, 아, 남자답게, 야, 오빠가 먼저 딱 해야지. 어, 빨리 다시, 다시 한 번 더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아니, 네가 왜 자꾸 하는데 얘 진짜 급한가 봐, 얘. <laughs> 야, 너 왜 이렇게 급해? <laughs> 아니, 잠깐만, 남자친구도 해준다. 아니, 그거 올라타지 말고 미쳤나 봐, 야. 야, 아직 해 안 떨어져서 밑에 애들 많단 말이야. 에이, 넘어가야지. 아이씨, 여기는 러브 코미디인데, 아, 여기는 완전 재난체험인데, 여기 지금 두 분은. <laughs> 여기 두 분은 그냥 재난체험이야. 두 분은 재난체험 그냥. 네, 다음에 두 분한테 맞는 회전목마 한번 찾아보세요. 네. 제가 볼 때 여기 두 분은 이거 안 맞는 것 같아. 어떻게 타실만 하세요? 그 엉덩이만 자꾸 보여주지 마시고 저랑 대화를 좀 하셔야 되는데.
Keep your attention. 어색하더라도 조금만 전할게.
어, 어떻게 타실만 해요? 어, 어, 탈만해요? 이게 탈만한 거예요? 아니, 표정 지금, 아니, 지금, 아니, 지금 죄송한데 좀 이제 서, 점점 표정이 썩고 있기 시작해요. 지금 표정이. <laughs> 아, 혹시 여기도 사십 대인가요? 어, 삼십 대라고? 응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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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 누, 어, 맞아? 어, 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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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니 이게, 아니 삼십 대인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 진짜 뭐라고 표현할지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더러워요. 네 지금. <laughs> 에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뭐 커플들도 한 번 더 튀겨주고 다음에 남친이랑 같이 탈 수 있는 거 타요. 어, 혼자 그러고 있지 말고. 내가 볼 때 너 네 남친 깍두기한테 뺏긴 거야 지금. 어, 깍두기한테 뺏긴 거야. <laughs> 아, 밑에 탑승하실 분들 계시면 운전실 쪽 올라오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슬슬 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되시고요. 아무쪼록 우리 더운데 고생들 많이들 하셨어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이번, 이번 타임은 애들이 없어가지고 아, 이, 아 이게 마음껏 편안하게 튀겨도 됐었네. 아, <laughs> 아 얼마나 좋아 이렇게. 아, 아무쪼록 다들 고생했어요. 어? 어? 야 여기 여자친구 등이 비었는데? 야 잠깐만. <laughs> 야, 야 깜짝, 야 그 수술복인 줄 알았잖아. <laughs> 어 깜짝이야. 등을 왜 보여줘 갑자기. 야. 여기 우리 삼십 대 분들도 고생하셨어요. 아유, 그래 삼십 대부터 이게 힘들지. 이게 힘들어 힘들어. 예, 우리 여기 우리 우리 큰 이모님도 고생하셨어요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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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왜요? 아, 아, 내가 그런 거 아니야. 제가 이모래. 저 옆에 캐나다. 캐나다 째려봐, 캐나다. 어, 아, 내가 안 했어, 저기. 어, 그렇지. 옆에 캐나다, 캐나다. 어, 야, 야, 캐나다 빨리 뒤에 봐봐. 어, 옆에 뒤에 봐봐. 아니, 뒤에 봐봐. 빨리, 빨리 봐, 빨리. 뭘 몰라, 모르게. <laughs> 빨리 뒤에 쳐다봐봐. 이모님 너 째려보시잖아요. <laughs> 어쨌든 우리 여기 유부남 우리 총각, 아 총각이 아니지 이제. 아이고 우리 유, 유부남 분도. <laughs> 아 혹시 애도 있어요? 애도, 아 애도 있어? 아 애가 같이 왔나요? 어 어디? 어디? 저거 제, 혼자 타고 있는 쟤? 아 저 아들이었어요? 야 아들 아빠 여기 있는데? 아들! 어 아빠 여기 있어 아빠. 어 아빠 아빠. 제 표정이 아, 잘 가라는 표정 같기도 하고 저게. <laughs> 어? 아 여기 여기 아 남편분이 좀 돈이 많으신 분이신가 봐요. 애가 지금 전세 내고 타고 있네. 아 그니까 내가 <laughs> 야 너 이 아빠 부자인가 보다. 야 너 혼자 타는 거 보고 지금. <laughs> 아, 여기도 우리 마지막은 우리 커플들도 한 번 더 튀겨주고요. 어, 여자나 두 명이나 데리고 왔는데 왜 혼자 타고 있지? 아, 또 이상한 사람인데. 아유. <laughs> 네, 마지막은 이제 커플들 괴롭혀야지 이제. <laughs> 마지막은 우리 커플들도 데이트들 잘하시라고 이렇게 봐봐. 너만 지금 남친이 아, 너 못 잡아주잖아. 밑에 있어서. <laughs> 저 봐봐 오른쪽 봐봐. 얼마나 재수없어 저 봐봐. 저, <laughs> 저 겨드랑이만 깔끔하면 단 거 진짜 이제. <laughs> 아, 되게 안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. 아, 어쨌든 고생 많이 했어요. 네. 자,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천천히 반대쪽 차례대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아, 타느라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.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아, 반대쪽이에요. 자, 타실 분들 올라오시면 돼요.